안녕하세요. 이슈메이커 배한성입니다. 흔히 우리의 눈을 마음의 창이라고 그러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슨 감정의 변화가 있는지 눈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눈을 통해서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이 한 인물에 의해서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평생을 오직 눈 연구에만 매진해온 그를 만나보시죠.
시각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전기 화학 정보로 변환하여 시신경이라는 통로를 통해 뇌로 전달하는 기관. 바로 우리의 눈입니다. 세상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몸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라는 말이 있을 만큼 눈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이렇게 사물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눈이 또 다른 기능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눈을 통해 몸속에 있는 질병부터 개인의 고유 성격까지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사실을 밝혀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바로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눈을 관찰하고 연구해온 이남한 대표. 우리의 눈으로 체질이나 질병 등을 파악하는 방법을 선보인 인물입니다. 그는 현대과학 중 대체의학의 하나로 여겨지는 홍체학을 통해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정보를 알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과연 이남한 대표가 확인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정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가 밝히는 홍채의 비밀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납작한 도넛 모양을 하고 있는 홍체. 이 홍채는 각막과 수정체 사이에 위치하며 바깥쪽으로는 모양체와 연결돼 있습니다. 홍채의 역할은 수축과 이완을 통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여 안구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것인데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이러한 역할을 하는 홍채가 우리의 다양한 정보를 이야기하는 창구로 쓰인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이남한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께서 연구하시는 게 홍채학이라고 들었는데요. 홍체학이란 무엇인가요?
홍채는 눈을 보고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체질, 그 사람의 직업관, 그 사람의 질병, 운동 잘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을 홍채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홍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강 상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홍채를 보면은 퇴행성 질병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은 췌장이 나빠지는 거나 여자분들 그 부인과가 나빠지는 걸 사진으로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홍채를 보고 알 수 있는 질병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진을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나타나면은 암으로 나타나고요. 쌀 모양으로 나타나면은 퇴행성 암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나타나면은 암 유전자가 있는 겁니다. 이 사진은 췌장 암 환자의 사진입니다.
그러면 위가 안 좋을 때는 눈에 어떻게 나타날까요?
네, 위 사진은 동공에 이렇게 톱니바퀴 같이 생기면 위암이고요. 이렇게 올라간 거는 위궤양, 동공이 이렇게 까맣게 나타나면 위염으로 나타납니다.
저처럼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눈에 또 어떻게 나타나나요?
예, 스트레스는 여기 이렇게 동공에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세 줄이면 스트레스, 네 줄로 나타나면은 우울증, 다섯 줄로 나타나면 조울증으로 나타납니다.
네, 이러한 결과를 내기까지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20세에서부터 연구해가지고 지금 60세가 되는데요. 40년간 사람 눈을 100만 개를 관찰하고 연구했습니다.
네, 이러한 연구 결과가 최근에 큰 결실을 맺었다고 들었는데요.
네 차례 통합의학 박람회에 출전해서 좋은 성과를 얻었고요. 현재 한국기록원에 등재됐고요. 소상공진흥원의 비법 전문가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을 여러분들이 다 알아가지고 내 건강을 내가 지킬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홍체학. 우리에겐 생소하지만 대체의학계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연구가 거듭돼 왔다고 합니다. 눈을 통해서 그 사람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다면 질병에 걸렸을 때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남한 대표의 연구 결과는 현대인의 건강을 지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비행기 혹은 차량 등에 비치돼 있는 주행자료 자동 기록 장치, 바로 블랙박스를 일컫는 말인데요. 비행기는 물론이고 요즘 들어 대부분의 차량에 부착돼 있는 이 블랙박스는 사고가 났을 때 그 원인을 밝히는데 아주 중요한 구실을 합니다. 대개 사고 후 분석되는 만큼 아무리 심각한 상황이라도 견딜 수 있도록 특수하게 제작됐다는 게 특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가 났을 때 블랙박스를 확인해보면 대부분의 의문이 풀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행기나 차량에 블랙박스가 있는 것처럼 우리 몸에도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바로 홍채가 그 역할을 하는데요. 대표님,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자동차에도 블랙박스가 있듯이 사람에도 블랙박스가 있는데요. 이 눈에 우리가 살아온 게 모든 게 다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는데요. 어머니를 닮은지 아버지를 닮은지 알 수가 있고요. 내 성격이 얼마나 꼼꼼한지 느슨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사람의 체질을 알 수 있는데요. 사상체질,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을 알 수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직업을 알 수가 있는데요. 내 직업이 경영에 유리한지 엔지니어 쪽에 유리한지를 알 수가 있고요. 네 번째로는 그 사람 질병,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질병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재밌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채를 통해서 사람의 성격이나 체질 또는 운동 잘하는 법이나 직업, 또 질병에 대해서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제 성격은 어떤가요?
예, 눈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홍채를 보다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이남한 대표가 하는 일은 홍채 사진 찍기입니다.
피난다.
양쪽 홍채가 자세히 나오도록 가까운 거리에서 사진을 찍은 다음 컴퓨터로 확인합니다.
체질은 소음인으로 나오네요. 직업은 굉장한 경영 쪽으로 유리하게 나오고요. 네 번째로는 질병을 봐드리는데요. 질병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고요. 대장이 약하게 나타나네요. 다른 데는 아주 건강하게 나타나네요.
네, 맞아요. 제가 소화기관이 조금 안 좋아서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 분은 어떤 성향을 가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이분의 체질은 어떠신가요?
예, 눈을 촬영해보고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자의 홍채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역시 같은 방법으로 홍채 사진을 찍는데요. 이때 홍채의 상태를 확실히 파악할 수 있도록 사진을 찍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 같이.
첫 번째 사례자의 홍채 확인 결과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분의 체질은 어떨까요?
체질은 소음인이고요. 직업은 경영에 유리하고요. 질병은 스트레스가 있고요. 그 위가 좀 약하고 이러네요. 네.
눈동자를 보고 성격이나 체질을 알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분은 어떤 성향을 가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어서 두 번째 사례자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사례자의 홍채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일까요?
체질은 소음인으로 나오고요. 직업은 굉장한 엔지니어 쪽이에요. 그게 너무 이제 꼼꼼한 쪽이고요. 이제 현재 상태, 건강 상태는 고지혈이 있고요. 그 위가 약하고요. 스트레스가 많고요. 그리고 단점이 있는데, 뭐 물건을 살 때 한 번에 가서 사지 않고 여러 번 가서 이제 고르고 또 생각하고 고르고 생각하고 이렇게 사는 현상이 많아요.
제가 최근에 살이 많이 쪄가지고 고지혈증이 있다는 병원에서 판정을 받은 적이 있는데 바로 알게 돼서 참 신기하네요.
그리고 함께 자리를 이동해 본인의 눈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동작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해보세요. 오른 눈으로 보이나 왼 눈으로 보이나 이래 보세요. 오른쪽으로 보이느냐 왼쪽으로 보이느냐 따라서 눈이 오른쪽이 주눈이냐 왼쪽이 주눈이냐를 알 수가 있습니다. 주눈이 오른쪽인 사람이 오른쪽을 다치거나 눈병이 있거나 이러면 그 운동이 다른 데로 되고 이렇습니다.
네, 그러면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운동 효과가 많이 달라지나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손도 오른손 쓰는 사람이 오른손을 다쳐가지고 왼손으로 글씨를 써보면 글씨가 안 되듯이 주눈이 오른눈으로 보던 사람이 오른눈을 다쳐가지고 왼쪽으로 보면 거리 감각이 없어져요. 양궁을 한다든지 사격을 한다든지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이 거리 감각 때문에 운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눈이 어느 눈인가를 잘 알고 계셔야 운동도 잘 되고 사격도 잘 되고 모든 게 다 잘 됩니다.
네, 이렇게 실제로 홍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정보를 파악하는 모습을 확인해 봤습니다. 이남한 대표는 이러한 실력을 갖추기 위해 오랫동안 노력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는 어떤 과정을 거쳐 지금의 연구 결과를 세상에 선보인 것일까요? 안경사로 일하던 이남한 대표. 그는 홍채학에 입문한 이후 다양한 박람회에 참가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홍채를 보고 그들의 정보를 확인해 알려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좋은 평가를 받은 이남한 대표. 홍채의 비밀을 밝히려는 그의 노력도 계속됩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처음에 홍채 연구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안경을 공부하면서 사람 눈을 자꾸 보게 됩니다. 그 사람 눈을 보면서 자꾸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봤어요. 그러다가 제가 25세 되던 해에 심장병 수술해주기 운동을 하는데 심장병 환자는 홍채에 어떻게 나타나나를 보다가 세시경에, 오른쪽 세시경에 착색 현상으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심장병이 아픈 사람을 홍채를 제일 먼저 보고, 그 다음째는 위가 아픈 사람, 그 다음째 대장이 아픈 사람, 머리가 아픈 사람, 이제 순서적으로 하나씩 이렇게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사진을 찍으시면서 눈 건강에 관심을 가지시고 연구를 시작하시게 된 건가요?
42세 안경광학과 교육이사로 오르게 되면서 독일에 가서 안경 발표를 하면서 독일에서 홍채 공부를 하는 사람을 알게 돼가지고, 그때 제가 연구한 게 10가지였댔어요. 사람이 눈만 보면은 위가 약하다, 대장이 약하다, 췌장이 약하다, 이래서 10가지 정도를 제가 발표를 했는데, 독일 그 안경사는 고지혈이 있다든가, 혈압이 있다든가 당뇨가 있다든가 이런 걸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 그분인데 그걸 같이 접목해가지고 한국에 와서 제가 계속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학계 반응이 얼마나 뜨거웠을지 궁금해요.
이런 학문이 한국에 알려지지 않다가 이런 안경사 협회에다가 발표를 하고 그 의료인들인데 발표를 하니까 그냥 폭발적으로 인기가 좋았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병원에서 위암을 알기 위해서 굉장한 검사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홍채는 이 눈을 20초만 보면은 위암 무슨 암이든 간에 알 수가 있어요. 병원에서는 검사하기 너무 힘든데 우리는 간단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심 있는 의사 선생님이나 한의사 선생님들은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홍체학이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디서 사용이 되고 있나요?
강원대학교 평생교육원에 홍체학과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쓴 교재로 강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홍체학이 일부 한의원에서 진단용으로도 사용되고 있고요. 건강식품을 연구하는 분들도 홍체학을 연구하고 있고, 내 건강을 내가 지키고자 연구하는 단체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 개인적인 꿈은 학부에 홍체학과가 개설되지기를 바라고요. 지금 각 대학교에 평생교육원에 홍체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홍체학을 연구하시면은 내 건강은 내가 지킬 수가 있어요. 저렴한 비용으로 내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랫동안 100만여 개의 눈을 측정하고 분석함으로써 인체의 블랙박스 지도를 완성한 이남한 대표. 그의 홍체학은 꾸준한 이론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파악하는 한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남한 대표의 연구 결과가 현대인에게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할 때 얼마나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하시는지요? 모든 업무를 완벽하게 마무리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힘들고 길게 일을 하게 된다고 그러죠. 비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기 위해서 애를 쓰다 보면 결국 자기 만족감도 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금은 완벽주의자 성향을 버리고 여유를 갖고 일을 해보도록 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일에 대한 성취감과 완성도도 높아질 것입니다.
In an effort to make clear to whoever what it's like when you're.